충성! 오늘 매입한 차량 세차장 들어왔는데요. 경상도 경산에서 매입해 왔는데요. 가구 나르던 차량이고, 자, 이십 년식 삼 점 오 톤 윙바디 차량입니다. 지금 시트지를 깨끗이 벗기고 있는데요. 자, 운전석 쪽은 작업이 다 끝나서 깨끗하죠. 자, 이 상태로 판매를 할 겁니다. 타이어 다 좋고, 자, 일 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 슈퍼캡의 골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구만 킬로가량 주행을 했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침대 적재한 차량으로 비교적 가벼운 짐을 실었던 차량이죠. 자, 갈빗대도 뜨문뜨문 있어서 가벼운 짐을 실었다는 거를 유추할 수 있습니다. 나무 바닥이죠. 여러분들, 나무 바닥이 좋은 짐을 실었다는 증거입니다. 제원은 사진으로 띄우고요. 그리고 제 차량 판매가 됐는데 리프트가 필요 없다고 해서 이 차량에 옮겨달 예정입니다. 리프트 상태가 너무 좋아서 이 차량에 장착을 할 거고요. 자, 이 영상 보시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